라브 이게 이제 일반형 모델이고 왼쪽에 있는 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이렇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레터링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범퍼도 보시면 페인팅이 되어 있죠. 이 펜더라든가 사이드 스커트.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페인팅이 안 되어 있어요. 휠도 보시면 휠 디자인도 틀리고, 아, 똑같구나. 휠 디자인은 똑같은데 페인팅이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, 투톤이냐 아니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사이드 스커트도 페인팅이 되어 있죠. 이거는 페인팅이 안 돼 있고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이건 안 들어가 있고요. 전면 디자인, 그 범퍼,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이 틀리죠. 그리고 범퍼 하단에도 페인팅이 안 돼 있고 요거는 되어 있고, 에어댐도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뭐 승차감이라든가 주행 성능이라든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훨씬 좋고요. 이 2.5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좀 차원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300마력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4기통이지만 이제 밟아보면 거의 6기통의 출력을 내기 때문에 이 2.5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충전구가 들어가요. 이것도 다른 점이고, 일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충전구가 안 들어가죠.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. 딱 지금 이렇게 대놓고 딱 보니까 차이가 은근히 많이 나는 것 같네요. 듀얼 배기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. 그래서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가성비로 뭐 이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 전륜이라든가 사륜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고, 아니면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하시는 게 더 좋고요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좀 재고가 있기 때문에 플러그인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63km로 주행하실 수가 있는데 이것만 좀 조절을 잘 하신다면은 일반적으로 엔진오일 교환은 뭐 7,000에서 8,000, 뭐 길면 10,000km에서 교환을 하시는데 뭐 더 길게 뭐 15,000km 정도에서도 엔진오일을 교환하실 수가 있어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길어진다는 거, 그것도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차 가격은 이게 5,700만 원이라서 가격이 조금 높긴 하지만 그래도 이 모델 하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. 시승차도 있으니까요. 시승해보시는 것도 좋고, 토요타가 원래 할인을 보고 사는 브랜드가 아니고 회사에서 제공이 되는 뭐 신뢰성이라든가 제품의 내구성 이런 걸 보고 구매하시기 때문에 독일 3, 4 할인으로 조지는 브랜드와는 달리 오히려 재구매율도 높고 만족도가 높거든요. 뭐 서비스 센터 가서 시간 쓰고 돈 쓰고 이런 것도 무시 못하는데 고장나서 이제 뭐 골 아픈 거 막 신경 쓰는 거 싫잖아요. 그런 것도 많이 절감하실 수가 있는 게 이 토요타 렉서스입니다. 이 라브가 시에나보다도 승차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시에나보다도 좋았고, 크라운 2.5 하이브리드 모델보다 좋았고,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구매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